아! 몇 시야? 아니 내가 <laughs> 저녁 안 먹어서 원래 저녁 먹으려고 그랬는데 마이쮸를 얼마나 처먹었는지 배가 부르네. 라면 먹자 그럼. 아 무슨 또 라면이에요. 저 라면 안 먹고 라면 아닌 거 먹을 거예요. 그래서 준비한 이것은 라면이 아니다. 빠밤. 와. 마트에서 장을 보는데 너무 그 관종 기운이 막 스멀스멀 나가지고 이름을 보니까 이것은 라면이 아니다. 누가 봐도 라면인데. 그래서 <laughs> 사왔어요. 막차 타려면 빨리 좀 먹자. 먹는다고는 안 했어. 그냥 보여드리려고. 저희 아지트에 데코하려고 산 건데요. 여러분 라면을 꼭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우와! 이거는 이렇게 볶음김치 스프가 들어있어요. 정말 평범한 라면이 아니네요. 정말 이것은 라면이 아니에요. 볶음김치 이거 혹시 찍어 먹는 건가? 아, 다행이다. 토핑해서 먹는 건 줄 알고 안 깨트리고 통째로. 근데 누가 봐도 라면인데 왜 라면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? 그게 바로 어그로다. 누가 봐도 라면인데 라면이 아니라고 하는 것. 누가 봐도 6살이 아닌데 6살인 것처럼 양갈래를 묶어온 몽글이와 똑같다. 너 지금이라도 숙제면 말해라. 숙제 아닙니다. 저 김치도 있어요. <laughs> 김치, 김치. <laughs> 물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? 건강해야죠. 짜게 짜게 먹으면 안 돼요. <clears throat> 이건 면발. 진라면 면발. 맛있는 면발. 되게 탱글탱글. 마음에 들음. 아, 속세톤 아니에요. <laughs> 그런 말 하지 마, 빨리. 정말요? 몽글님? 어디서 사셨어요? 어디서 사셨어요? 맛있겠네요. 이런 거 해. 그래야 이제 보고 저한테 주시죠. 라면 이름은 이것은 라면이 아니다. 아니, 이것은 라면이 아니다라고요. 아니, 그게 이름이라고요. <laughs> 국물. 맛있습니다. 자글자글 남아있는 김치찌개 베이스에 라면을 끓인 것 같아요. 김치찌개 라면인데 당연한 소리 하네. 야, 니가 하나도 안 매운데? 냄새만 좀 이렇게 재채기 나올 것 같은 거지. 맛은 하나도 안 매워요.
다 먹었다. 이것은라면이아니다 리뷰. 이것은 바로 라면이었다. 빠밤! 제가 토요일이었죠. 막차 타고 간 다음에 키위가 라면이 땡기네. 아, 개센치하게 이모티콘 하나 없이 해물라면이 땡기네. 오징어 짬뽕 먹을까? 갑자기? 이러니까 너 뭐 먹은 거 아니지? 뭐 먹었다면 안 될 것 같잖아요. 그래서 라면이 아닌 라면 먹고 갔었는데 안 먹었지. 우리 키위랑 먹으려고. 아유, 먹었겠어? 그랬어. 그러니까 오징어 짬뽕 컵라면으로 봉지라면 이제 2개 이렇게 사오래요. 그래서 이제 사갔어. 근데 얼마나 제대로 먹으려고 했는지 이미 물 끓이고 있고 거기에 이제 막 버섯, 남은 바지락 조금, 막 호박, 파, 청양고추 막 이러면서 막 요리를 하고 있는 거야. 내가 거기서 어떻게 나 사실 하나 먹고 와서 좀 배불러 이럴 수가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앉아가지고 맛있겠네. <laughs> 너무 맛있어 보인다. 되게 넉넉하게 끓였단 말이야. 그래서 맛있네 이렇게 먹었어. 어때? 평소 같지 않아 왜? 맛이 없어? <laughs> 그래서 아니야, 진짜 맛있어. 그래서 막 이렇게 먹고 있는데 갑자기 띠또 띠또 하는 거예요. 구세주 엄마가 온 거야. 우리 엄마. 제가 말했죠. 우리 엄마의 그 주사는 뭐다? 라면 국물이랑 김치 폭풍 먹방이다. 근데 엄마가 아니나 다를까 이제 친구들이랑 맥주 한 캔 딱 마시고 오신 거예요. 오자마자 무슨 냄새야 이러면서 <laughs> 막 이렇게 홀려서 오셔가지고 라면 끓였네? 맛있게 끓였네? 하면서 공중에서 먹는 거 알죠? 톡톡톡 이러면서 막 국물 튀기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그 해장으로 짱이잖아. 원래 이제 나랑 키위만 먹으려고 딱 적당한 양을 했는데 갑자기 <laughs> 엄마가 와서 포크레인처럼 막 드시니까 깜짝 놀란 거야. 나는 솔직히 속으로 엄마 고마워. 근데 표정은 아 아쉽네 이런 표정. 그래가지고 이제 키위표 오징어 짬뽕 라면을 무사히 클리어하고 국물이 남았어요. 키위가 너 나 없이 라면 <laughs> 먹고 온 거 아니지? 막 이러니까 그럴 서운해 그게? 이러니까 아니 뭐 아니잖아. 그래서 아니지 그럼. <laughs> 밥 말아 먹었어.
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 There goes a sight, there goes a sight.